뒤에 마이크, 예. 마이크가 충분히 있습니다.
70번, 70번 해주세요. 70번.
예. 자, 이제 찬양하겠습니다.
70.
심령이 가난한 자, 주찬양집의 70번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예통하는 자는 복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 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 내 주여 주소서. 아멘.
예. 오늘 목요일은 기타까지도 보강이 되었습니다. 예, 한순 누님이 하시는 덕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아주 우리 너무나 잘 아시는 곡을 같이 하도록 할까요? 내 주를 가까이 가사를 예, 생각하시면. <clears throat> 예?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같습니다. 천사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예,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예, 이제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신다는 가사 118장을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이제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아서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따라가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일일 사회자를 자처해서 <laughs> 나왔습니다. 그동안 안 보이시는 유시영 형님께서 축하하러 오셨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오늘 수정이 자매가 꽃다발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한수님 나오실 때 수정이 자매 꽃다발을 직접 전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말씀 섬김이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사실은 박은숙 자매가 오늘 사회를 봐야 될 자리에, 왜 그런가 하면 박은숙 자매는 한수 누님이 이 교회가 갈라지고 난 뒤에 누님이 이 마음이 교회에 자리 둘 곳이 없고 아는 누님은 송세원 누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제 되게 힘든 상황에서 순이 생겨서 순성김이로 박은숙 자매가 이제 한수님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한수님은 은숙 자매도 잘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는데 전화를 해서 반갑게 오시라고 인사도 하고 하니까 은숙 자매로 인해서 한순 자매가 이 자리에 있게 돼서 그 박은숙 자매가 반드시 소개를 해야 되는데 이 자리에 은숙 자매가 없어서 대신 제가 소개하게 됐습니다. 그 한수님이 교회 오시고 난 뒤에 이제 영식 형님과 그 다음에 정진호 형님과 그 다음에 현주 누님이 이제 같은 순에서 누님을 잘 보살피고 양육하셔서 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수 누님을 말하려고 하면 반드시 수식어처럼 따라 붙는 분이 계세요. 송세원 누님 아시잖아요. 송세원 누님은 이제 오로지 하나님 나라밖에 없고 또 하나님밖에 없이 평생을 사셨는데 이 누님 옆에서 따개비처럼 한수 누님이 붙어 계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다 아시다시피 지금 한수 누님 여기 안 세원 누님 여기 안 계신데도 불구하고 한수 누님 이 자리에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참 너무나 복된 인생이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소개할 분이 유시영 형님이에요. 유시영 형님 이 자리에 오시는 이유가 있어요. 유시영 형님은 늘 한수님한테 전화를 해서 안부를 물으세요. 20년이 됐답니다. 그리고 밥도 사주시고 또 불러서 같이 이 얘기도 하시고 이렇게 한수님을 늘 챙기세요. 그래서 유시영님이 특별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일부러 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 방송실에 있는 정우 형이 있어요. 정우 형은 이제 한순에 있으면서 한수님을 재밌게 해가지고 한수님 늘 긴장하고 하시잖아요. 이걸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laughs> 크게 쓰이고 있습니다. 예. 정우 형한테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있으니까. 예.
사실 이제 은혜를 입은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거론하려고 하면 오늘 제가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줄이고 그 뒤에 이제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한수님이 직접 말씀하실 거예요. 다음은 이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한순이 누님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성경 구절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창세기 3장 9절 10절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시죠? 아담아 네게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이 한순이님의 그 어떻게 보면 트레이드 마크나 비슷해요. 그래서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이 자리가 다 알다시피 이제 한순이님이 시작이에요, 시작. 그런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작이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사무엘 상 2장에 나오는 한나의 서원의 기도가 있어요. 한나는 아들을 못 낳아서 이 하나님께 서원을 했어요. 만약에 내가 아들을 낳게 되면 어떻게 한다겠죠? 하나님에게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한 것이죠. 이게 제가 오늘 누님한테 전화하니까 아니 한나하고 내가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이제 누님 앞으로 나오세요. 이 누님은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원의 누님과 따개비처럼 붙어 있었으나 하나님 나라에 이게 쑥 들어가지 못해서 수정이 나와. 쑥 들어가지 못해서 늘 누님은 마음 깊이 서원을 하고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서원을 늘 마음속으로 품고 살았어요. 그런데 늘 부끄러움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질 못하고 저기 사셨는데 결국 그 서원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단상에 지금 말씀을 하시는 그 자리까지 앉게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가복음 8장 23절에서 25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내용이 뭔가 하면 예수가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해준 사건이에요. 침을 땅에 뱉어서 흙을 이겨서 눈에 발라가지고 눈을 보게 했는데 이 첫 마디가 뭐가 보이느냐 이러니까 사람이 보이는데 나무 토막같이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예수가 눈에 안수를 하고 나니까 어떤 말을 했는가 하면 주목하여 보였더니 나아서 만물이 밝히 보이더라 이렇게 했어요. 이게 이제 누님의 상태예요. 아까 부끄러워 숨은 나이다가 시작이지만 사실은 누님 안에서는 너무나 밝고 명백하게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매일 통화를 하는데 매일 제가 두 번씩 통화한다 그래서 어떨 때는 뭐 네 번씩 통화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오히려 누님이 하나님 나라를 밝히 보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자기 자신으로, 오늘 자기 자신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것입니다. 좀 긴데 봐주세요. 오늘 이제 마지막에 네 번째인데요. 네 번째는 이제 요한복음 15장 5절이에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 열매는 가지 끝에 열리잖아요. 뿌리에서 진액을 빨아들이고 생명의 공급을 받고 그 다음에 이파리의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면 이 영양분이 어디로 가는가 하면 다 열매로 가요. 그 열매는 가지 끝에 있단 말이에요. 바로 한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에요. 교회의 어떠함을 저는 오늘 통하면서 누님은 교회의 어떠함을 다 받고 영양분을 가지고 누님이 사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충분히 공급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누님은 늘 자기 뜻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아침 저녁으로 바뀌어요. 이게 아침 저녁으로 잘못되게 되는 게 아니고 너무 풍성하게 풍성하게 바뀌어서 제가 따라가기는 무겁고, 제가 교회 생활 50년이 다 돼가는데 이런 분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얼마나 많이 급격하게 바뀌는 거를 여러분들은 목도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생명의 근원인 에덴 동산에서 내 강이 흘러가듯이 한순 누님을 통해서 이 풍성한 열매가 열리고 새들이 깃들고 또 복음자를 얻게 되는 하나님 나라를 한수님을 통해서 펼쳐질 것입니다. 예. 김한순 누님 말씀 섬김을 소개하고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